많은 사람들을 위해 더 좋은 뉴스를 전달하겠습니다.
지식교양 전문 채널 시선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TV지식용어 박진아입니다. 총알을 막아주는 방탄복은 군인이나 경찰에게 꼭 필요한 장비입니다. 위험할 수 있는 상황에서 방탄복 착용은 정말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어떻게 총알을 막을 수 있는지 역사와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방탄복, 갑옷부터 그 유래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중세 이전의 군인들은 적의 칼이나 화살을 막기 위해 쇠나 동물의 가죽, 두꺼운 천 등으로 만든 갑옷을 입었는데요. 이런 갑옷은 현대의 방탄복보다 훨씬 무거워서 이십에서 삼십 킬로그램이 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갑옷은 근대 이후에 완전히 사라지게 되고 총이나 포탄이 개발되면서 구식 갑옷을 입는 사람은 찾아볼 수 없게 됐죠. 그러다 방탄복은 이십 세기 후반부터 널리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에도 방호복이 존재하긴 했지만 총탄을 직접 막기보다는 폭탄 파편을 막는 의미가 컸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는 석유화학공업이 발달하면서 강화 플라스틱이나 나일론 등으로 총알을 막는 방탄복이 등장했지만 충분한 방탄 성능을 얻기는 여전히 어려웠습니다. 현대식 방탄복, 미국의 섬유기업 듀폰에서 천구백칠십이 년 케블라라고 부르는 질기고 강한 실을 개발하면서부터 시작됐습니다. 케블라로 짠 천은 마치 흔히 볼 수 있는 쌀집의 비닐 푸대자루와 같은 촉감을 좀 느낄 수가 있는데요. 이런 천을 수십 겹 겹치면 질긴 실 사이에 총알이 걸려들면서 뚫지 못하는 겁니다. 케블라 천으로 만든 방탄복의 원리가 이런 거죠. 케블라 이외에 유명한 방탄 소재를 꼽으라면 네덜란드 디에스엠사가 천구백구십 년대 양산에 성공한 다이니마가 있습니다. 석유에서 뽑아낸 나프타라는 성분에서 다시 에틸렌이란 물질을 정제해 만든 건데요. 이런 소재를 폴리에틸렌이라 부르고 우리가 평소에 사용하는 각종 용기, 포장용 필름, 파이프 등을 만들 때도 쓰이고 있죠. 방탄복, 꼭 실만 사용하는 법은 없는데요. 기본은 섬유를 쓰지만 다른 다양한 물질을 추가로 섞어서 방탄 성능을 극대화하기도 합니다. 그중 전단 농화유체라고 불리는 특수물질이 있습니다. 이 물질은 평소에는 젤리처럼 말랑말랑하지만 충격을 받으면 그 순간 강하게 굳어지죠. 즉, 총을 맞으면 그 부위만 저항이 커지면서 총알이 더 이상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거죠. 하지만 단점은 좀 가격이 비싸다는 겁니다. 지난 시월에 일어났던 오패산 터널 총격 사건 잊지 않으셨죠? 그 사건이 일어난 후 경찰의 방탄복 지급이 큰 이슈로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완료할 예정이었던 방탄복 지급을 일 년 더 앞당기기로 했다고 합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더 이상 이런 사건이 일어나질 않길 바랍니다.